아유, 반갑습니다. 시작하는 디자이너를 위하여 김승민입니다. 오늘은 전기차에 대한 디자인적 특징을 좀 보는 시간을 할게요. 이제 디자인 하시는 분들 중에 자동차 디자인에 관심 많은 학생들도 있는데, 저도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차량 디자인에서 전기차는 어떠한 특징이 있고 어떤 점이 일반 내연기관차랑 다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 전기차를 놓고 어떤 점이 다른지 좀 얘기해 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와보시죠. 전기차가 다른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 바로 내연기관과의 그런 큰 차이, 뭐 엔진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인데, 제가 요거를 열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안이 엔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기를 열면은 요 안에 수납 공간이 보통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뒤로 와서 보시면 보통 내연기관차에 연료주입구가 있는데 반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범퍼 후면 쪽으로 충전구가 있는데, 아마도 후면 주차를 한국에서는 선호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전면보다는 후면에 충전구를 놓는 경우가 많고요. 충전구가 후면 범퍼에 붙은 게 이쪽에 붙은 것보다 훨씬 사용하기 쉽겠죠. 그래서 한국 사용자들은 또 굉장히 그런 편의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뒤쪽으로 최대한 몰아서 충전구를 넣어놨습니다. 이 옆에를 보시면, 이 형태적인 디테일을 보시면 여기 이제 굉장히 아주 화려하게 날개가 달려있죠. 요거를 보면은 이제 바람이 나오다가 이 뒤에서 이렇게 감아도는, 왜냐면 뒤에서 이제 와류가 생겨서, 와류라고 하는데 이렇게 공기가 이렇게 흐름이 생기면서 여기에서 막 말리면서 차를 뒤에서 잡아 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전기차는 전기로 가니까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비가 굉장히 예민한 문제입니다. 같은 배터리를 가지고 더 멀리 공력 성능을 최대한 높여서 가장 멀리 갈 수 있게끔 이 공기 저항 계수를 최대한 낮추기 위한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공기 저항 계수가 높아진 형태를 볼 수 있고요. 뒤에 이제 스포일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공기 저항 계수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형상을 디자인을 해주고 와류를 줄이기 위한 이런 디자인적인 디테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이제 공기 저항 계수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 휠을 보시면 멋을 포기하고 구멍을 조그맣게 뚫어놓고 약간 불판처럼 만들어 놨죠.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느냐? 공기 저항 계수를 높여서 최대한 자동차가 멀리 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브레이킹 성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생각하겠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킹을 할 때 꼭 패드로만 브레이킹을 잡는 것이 아니라 회생제동으로도 브레이킹에 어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내연기관차에서 그냥 브레이킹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효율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추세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 중에 한 군데 또 추가로 들자면, 뒤쪽에 우리가 이제 연소된 가스를 배출하는 배출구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다 막혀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시면 보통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이라고 그래서 전면부에 이 공기를 받아들여서 라디에이터를 돌리는 엔진 냉각을 하는 부분이 필요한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막혀 있습니다. 왜? 배터리와 모터로만 구동이 되고 이제 내연기관처럼 이제 불을 떼 가지고 이렇게 에너지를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다 막혀 있고, 실제로 보면은 여기 이제 플랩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배터리를 냉각하기 위해서 조금의 구멍을 뚫어 놓고, 그것도 처음에는 이제 제 성능을 내기까지는 막아 놓고 출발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퍼포먼스를 내기 시작하고 너무 과열이 되기 시작하면 이게 열려서 냉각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완전히 순수 전기차고요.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보시면 요 차량이 공교롭게도 이제 BMW의 530e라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기능이 결합된, 그러니까 전기 배터리를 가지고 모터로 갈 수도 있고 내연기관으로도 갈 수 있는, 휘발유로도 갈 수 있는 차죠. 그래서 특징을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내연기관의 형식을 따르고 있고, 여기 앞에 보시면 충전구가 있어서 충전을 하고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배터리 차량의 특징이 두 가지가 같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충전구가 있고 또 여기에는 연료주입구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반대편에 연료주입구, 그러니까 두 가지의 방법을 모두 이용하고 있는 하이브리드의 형태라고 보실 수 있겠죠. 현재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나머지는 거의 내연기관차하고 똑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아마 액티브 플랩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엔진이 있기 때문에 열을 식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들도 초반에 겨울철이나 이런 때는 어느 정도 열이 올라가야지 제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엔 닫았다, 플랩을 닫았다가 달리기 시작해서 과열이 되기 시작하면은 열을 식히기 위해서 여는 그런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장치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특징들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전기차 디자인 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